두 번째, 뭘 많이 쓰면 돼요? 돈이 남았잖아, 지금. 이렇게 낮출 거예요, 이걸. 비용을 많이 쓰면 되잖아, 비용을. 비용을 많이 쓰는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조합원들한테 이주비 대출을 해줄 때 무이자로 해주는 거예요. 그래, 금융비용을 누가 부담하냐면 조합이 부담해 빕니다. 그럼 되잖아. 두 번째 뭘 하면 되냐면 조합원들에게 자, 이제 줍니다. 자, 확장비 무료. 두 번째, 식기세척기 무료. 조합원들에게만. 세 번째, 빌딩 가구 5종 세트가 있잖아요. 그죠? 식기세척기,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 또 뭐가 있노? 냉장고, 그 다음에 인덕션, 뭐, 있잖아. 보통 주는 게 5종 세트는 보통 주거든요. 거기다 플러스가 7종 세트. 자, 그래서 2천만 원 상당의 각 방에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다 달아준다. 그 다음에 조합원들은요, 조합원들은 바닥재를 현재까지 놓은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거로 깔아준다. 뭐 등등 해가지고 조합원들에게 혜택을 늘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비용 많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요 돈을 15% 남은, 15% 남은 금액을 1억이다 그러면 1,500만 원을 주면서 세금을 내게 하고 1,500만 원을 갖다가 이마에 뽑게서 넣어주기보다는 나중에 어차피 추가 분담금을 낼 때 그 돈을 작게 주고 아파트를 더 고급지게 지어가지고 아파트를 나중에 팔 때 그 이상의 수익을 주는 게 일을 더 잘하는 게 아니냐 이겁니다. 그렇겠죠. 그렇게 해서 일을 잘하는 조합에 가면요, 어떻게 하냐면 이걸 이렇게 놓을 것 같거든, 대충. 그러면 요 금액을 맞춰놔요. 요 금액 정도 103% 정도로 맞추자 우리는 라고 해놔놓고 요 숫자를 조율합니다. 그리고 이러면 되잖아요. 일반 분양은 낮출 필요가 없죠. 이건 최대한 많이 받아야 돼요. 대신에 조합원 분양가를 갖다가 낮춰버린 거예요. 조합원 DC를 갖다 제가 아까 몇 프로 한다고 했어요. 보통 10에서 15%인데, 그죠? 최대 하는 걸 제가 20%까지는 받거든요. 그 25% DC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일반 분양가가 2천만 원이더라. 그러면 조합원 분양가를 갖다가 1,500, 1,300 이렇게 해버린 거지. 듬뿍 낮춰버리면 되죠. 그럼 요 돈이, 요 조합원 분양으로 들어온 돈이 줄잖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숫자를 넣고 빼고 넣고 빼고 넣고 빼고 해가지고 요 숫자에 수렴시킵니다. 그러나서 사업을 탁 끝내죠. 그러면 이제 그 조합장은 표창장 한번 줘야 돼요. 진짜 열심히. 그러고 조합장한테, 그죠? 보너스도 듬뿍 이렇게 줘도 된다 말이에요. 그죠?
그렇게 해서 조율을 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단지가 좀 크고요. 그 다음에 조합 총회나 이런 데서, 그죠? 제대로 조합장이 하는 역할이나 일들을 잘 관리를 하고 있더라라고 하면, 그죠? 이렇게까지 안 합니다. 이렇게까지 않고 이런 식으로 수렴하는 역할을 한다. 근데 조합장이 완전히 초보, 아무것도 모르고 조합장이 별로 관심도 없고, 그 다음에 조합의 일에 관심 있는 게 아니고 뜻밥에 관심 있는 조합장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사업이 엉망이 되고 산으로 올라가고 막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조합장을 누구를 만나는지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합장이 되고 나면요, 탄핵을 엄청나게 받습니다. 왜냐하면 조합, 우리가 이제 나중에 조합할 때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선거를 하잖아요. 선거를. 선거 과열됩니까? 아니면 조합장 출마가 한 명입니까? 통상적으로 과열되죠. 통상적으로 과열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조합장이 3명이 나왔더라. 자, 이 양반이 368표를 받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양반이 360표를 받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병이 받았어요. 그럼 당선은 누가 됩니까? 갑이 당선될 거 아닙니까? 누가 갑자기 화가 확 나요? 그러죠. 또는 뭐 이쪽에서 화이고, 그래서 일을 합니다. 그러면 이 양반은 얘를 계속 견제를 하겠죠. 그게 비대위입니다. 비대위. 비상대책위원회. 뭐 정치판하고 똑같아요. 정치판 선거에서 차점자, 그러니까 다득표자가 당선이 되고, 그 다음에 차점자는 당선자가 하는 일을 계속 안달에 걸고, 그 다음에 시비 걸고 하는 거 아닙니까? 똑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계속 이렇게 겁니다. 그러면 갑이 하나 걸릴 수 있어, 없어? 있죠. 하나 걸린단 말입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만약에 갑이 어떤 일이 발생했다. 그러니까 정비법에 보면 이런 조문이 있어요. 예, 정비 이제 공부를 여러분들이 중에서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하신 분들도 다 까먹을 수 있다. 모를 수 있다. 정비법을 위반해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의 선고를 받죠. 그죠? 그럼 10년간 임원이 못 돼요. 그래서 잘리고요. 잘리는 거 플러스 해가지고 10년 동안 임원이 못 돼요. 벌금 얼마? 100만 원. 벌금 100만 원. 벌금 100만 원이라니까요. 벌금 100만 원. 벌금 100만 원 받기가 쉽다, 어렵다? 네, 물어봤는데 지금. <laughs> 아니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어떤 그 범법행위를 했습니다. 그럼 벌금 범법행위를 안 해야 되는데 만약에 했어. 그럼 내도 인정이 돼, 내 범법행위가. 그죠? 그러면 이제 유무죄 판결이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근데 유죄는 맞아. 그럼 벌금 100만이라는 게 굉장히 중한 죄입니까? 그냥 벌금 100만 원은 뭐 누구든지 받을 수 있는 겁니까? 그렇지, 그 말이야. 누구든지 받을 수 있지. 그러니까 벌금 100만 원 놓을 걸 갖다가 계속 옆에서 안달이 건다니까요. 이게 통계가 있는데요. 통계를 내본 적이 있는데, 조합장이 조합장으로 근무를 하면서 받는 소송이요. 받는 소송이 1인당 평균, 우리나라 대한민국 전개 통계를 내봤대요. 대한민국 전국에 있는 조합장들이 일을 하면서 소송을 받는데요. 각종 민형사 소송을 받는데 그 소송의 평균이 임기 중에 받는 소송의 평균이 몇 건인 줄 아십니까? 그 통계가 나온 게 있어요. 그게 20건이랍니다. 20건. 20개랍니다. 20개. 여러분 생각할 때 뭐 많습니까? 작습니까? 그죠. 엄청 많죠. 20개 중에 한 개만 걸리면 돼. 한 개만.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보는 기사입니다. 신문 기사나 이런 데 보면 어디 어디든지 만약에도 많을 겁니다. 조합장이 처음에 임명돼 가지고 그분이, 그죠? 사업이 끝날 때까지 원만하게 사업이 진행돼 가지고 계속 가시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까? 중간에 바뀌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까? 그렇죠. 많이 봤죠. 그리고 신문기사에 보면 조합장이 무슨 무슨 비리로 무슨 형사처벌을 받았다, 뭐 했다, 이런 이야기는 굉장히 많이 들었죠. 그 정도는 이제 소송이 난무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이 소송은 결국은 뭘, 소송으로 만약에 조합장 교체, 만약에 어떤 사업들이 무산 뭐 이렇게 돼버리면 결국은 시간이 플러스 2, 3년이 돼버리고, 그거는 결국 금융비용의 증가, 그 다음에 기간이 늘어나니까 거기에 따르는 각종 사업비 증가, 이런 요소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놓고 봐도 그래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사업이 원만하게 진행됐으면 2020년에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었거든. 근데 사업 진행이 안 되는 바람에 사업이 늦어지고 막 그 조합이 막 다툼 있고 막 그런 바람에 23년에 내가 새 아파트를 받았어. 그럼 3년 동안 내가 다른 데 살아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임대차로서 월세를 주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 돈이 엄청날까요? 안 엄청날까요? 엄청납니다. 여러분 어디야, 관심이 있었으면 들었을 건데, 작년 말 둔촌주공 있죠? 단군 이래 최대의 재건축 사업 아십니까? 예. 그 공사가 어떻게 됐어요? 중단이 돼버렸죠. 공사 중단이 됐죠. 그 사업비가 몇 조였거든요. 몇 조. 조 단위 돈이 들어갔는데 공사가 중단돼 버렸어요. 그 시공사에서는 이제 뭘, 공사비를 올려달라. 근데 이제 이 조합장이 뭐 무슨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고 저거 깜짝 놀랐죠. 저걸 중단을 시켜? 와. 근데 조합은 지금 나온 게 조합 온다 그러니까 중단이 오래 안 됐거든요. 한 두 달 정도 중단이 됐을 겁니다. 근데 조합은 1인당 추가 분담금이 4천만 원씩 늘어났어요. 4천인가 5천인가 늘어났다더라고. 한 두 달 정도 중단됐는데 4천에서 5천. 완전히 이제 조합원들이 폭탄 맞은 겁니다. 폭탄. 그래서 그런 경우인데, 저는 뭐 그걸 볼 때 참 안타깝더라고요. 야, 저걸 중단시키면 안 되는데 어떤 일이 있더라도 뭐 바로 꼬라앉아가지고 비리는 있더라도 공사는 진행을 해야 되는데, 물론 공사비를 정액해달라고 한 거거든요. 근데 공사비 정액은 그때 당시 시대 상황을 안 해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뭐 해가지고 뭐 안 올라온 게 뭐 있습니까? 뭐 라면 값도 오르고 다 올랐잖아. 그 시공사들이 마이너스 보면서 공사를 하겠습니까?
바보가 기업들이 마이너스 보면서 하나 어대. 그러면 꿀 앉아 빌어가지고 어쨌든지 걔들이 얻고자 하는 이익을 줄이고, 그죠? 우리도 좀 더 부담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해야 되는데 그게 중단돼 버리면 그 부담이 엄청나게, 그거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눈에 보이는 피해고요. 내가 제대로 공사를 했으면 2024년 3월 달에 이제 나는 아파트에 입주할 예정이거든. 근데 공사가 5개월 늦어졌어. 그럼 나는 5개월을 임대차를 더 살아야 되잖아. 그렇잖아. 그러니까 1인당 5개월을 더 살아야 되는데 월세를 100만 원 드린다고 생각해봐. 그럼 얼마를 더 내야 돼? 500. 조합원이 10,000명이야. 500 곱하기 10,000 해봐. 지금 이야기하는 피해는요, 아까 얘기한 4천만 원이 뭐니 공사비가 증액했다 이런 것들 눈에 보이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피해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리고 애들 전학을 못 시켜가지고 또 뭐 하는 경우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들이 막 비용들이 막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사업은 진짜 재개발 재건축 속도와의 싸움입니다. 가장 빨리 재개발 재건축을 하는 게 뭔지 압니까? 가장 빨리 하는 거. 조합을 안 만들고 하는 게 제일 빨라요. 조합을 안 만들고 누구한테 맡겼어? 시장군수, 주택공사한테 맡겨서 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빡빡 해핍니다. 인허가권을 누가 쥐고 있어? 시장군수, 지가 인허가권을 쥐고 있잖아. 그러니까 사업을 갖다 무조건 팍팍팍팍팍 지가 쫙 해핍니다. 근데 조합에서 시장군수나 주택공사가 사업하는 걸 좋아한다, 싫어한다? 안 좋아합니다. 싫어합니다. 조합원들도 싫어합니다. 왜요? 왜 싫어합니까? 시장군수 가면요, 인허가권을 쥐고 있는 사람이 사업을 하기 때문에 그냥 도장을 무조건 찍어핀다. 0, 0, 0, 0, 0, 0, 0, 0, 0 이렇게 5년 만에 완공 이래 핍니다. 근데 싫어하죠. 왜요? 그러니까 조합장이라든지 임원들이 요즘 조합원들이 엄청 싫어합니다. 조합장은 싫어하는 이유가 뭐 이해는 되죠. 왜냐하면 조합장이 필요 없잖아. 시장군수 가면. 그걸 감시감독을 계속 이래 해야 될 거 아니야. 받고 싶어, 안 받고 싶어? 안 받고 싶지. 안 받고 싶지. 그죠? 그리고 조합원들은 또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시장군수나 주택공사가 사업을 하면 아파트가 후질 거야. 아니거든. 아파트의 좋고 나쁘면요, 시행자의 문제가 아니고요, 시공사의 문제예요. 아이가. 시장군수가 사업을 해도, 야, 시공사는 삼성해도 라고 하면 삼성이 돼요. 야, 우리는 시공사를 갖다 GS 할 거야 라고 하면 GS가 된다니까. 그 아파트의 가치는 시행자가 정하는 게 아니고 시공자를 누구를 만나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게 시공자. 그죠? 그러니까 보통 브랜드를 어디를 가져갑니까? 시행자 브랜드입니까? 시공자 브랜드입니까? 시공자 브랜드라니까요. 시공자. 시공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현대에서 했다 그러면 현대 힐스테이트 또는 더 H가 되고요. 만약에 시공을 GS가 했다 그러면 자이가 되는 겁니다. 자이가. 그래서 단지가 너무 커가지고 두 군데서 같이 했다라고 하면 이제 합작 이름을 쓰기도 하고 뭐 그렇게 되겠죠.
그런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가치는요, 어디에 수렴하는 게 제일 좋냐면 100% 수렴하면서 요 숫자들을 갖다가 조합원들에게 만약에 숫자가 높을 것 같다 그러면 혜택이나 이런 걸 많이 주면서, 그죠? 그 숫자를 100에 수렴하는 거. 그러니까 거꾸로 작업하는 게 제일 좋은 사업장이더라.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결국 종전자산의 가치에 있어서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요 가치가 높으면 좋아요, 낮으면 좋아요? 낮으면 수익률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죠? 이게 낮으면 좋아요, 이게. 자, 근데 조심해야 돼. 이게 낮으면 좋은데 내 거만 좋으면 되지 않나? 이 전체 숫자는 낮으면 좋은데 내 거만 높으면 되지 않나? 다시 한 번 더. 전체 숫자는 낮으면 좋은데 내 거만 높으면 되는 거 아이가? 그 방법 있어 없어? 있어. 내 거만 감정평가를 잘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 그럼 감정평가를 잘 받는 물건을 선택하면 되겠네. 아이가. 맞죠? 예를 들어서 <laughs> 경매가 나왔어. 다세대. 완전 완벽한 물건이 있어요. 1층 5억 3천, 3층 5억 8천. 이렇게 놓을 수 있어 없어요? 있죠? 경매가 나오든 매매를 하려는 일이 나왔다니까요. 그죠? 그럼 어느 걸 사면 돼요? 1층을 사는 게 좋아요? 3층을 사는 게 좋아요? 어? 1층, 3층. 예, 예. 감정 똑같이 나온다. 감정은 똑같이 나온다. 근데 사람들이 이제 그걸 모르면 3층이 로얄층 아이가. <laughs> 그래서 내 거만 감정을 잘 받으면 되고, 내가 매입을 할 때 감정이 잘 놓을 물건을 사면 되겠죠. 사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걸 이제 보는 눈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좀 이따가 이제 이거는 감정평가사한테 감정평가를 전문, 재개발 지역에서 감정평가를 전문적으로 하는 그 분한테 전수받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좀 이따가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비례율은 이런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비례율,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뭐였냐면 비례율, 그 다음에 권리가액, 권리가액. 권리가액이 분양 기준가, 그죠? 기준가. 그 다음에 추정분담금, 이런 용어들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됐습니다. 좀 쉴까요? 네, 좀 쉬었다 볼게요.